안녕하세요.
안녕.
네, 저희 오랜만에 부산 내려와가지고 지금 아쿠아리움 가려고요. 동기 데리고. 여기 운전기사 있고요.
해. 오늘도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네, 오늘의 주인공 고동욱 씨 있고요. 엄마. 어, 안녕하세요. 네. 네, 여기 이쁜 와이프 있습니다.
안 이쁜 와이프 있습니다. 우리 우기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쿠아리움 가요.
맞아. 우리 동욱이가 거기 가서 잘 놀 수 있을지.
지켜봐주세요. 좀 이따 만나요. 바이바이. 근데 엘리베이터 없어. 씨, 차 들어가야 되잖아.
인간 대.
이런 거 우기 앞으로 가서 지금 인간 방패가 돼요.
아, 이래 이쪽으로 하면 돼. 이쪽으로 올라오는 길이라 가지고 일로 안 온다. 근데 힘든 걸 여보시켜서 어떡하냐? 난 카메라맨이라 가지고 도와줄 수가 없네. 여기 해운대 아쿠아리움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직접 위험하게
이것도 밖에 빠지는 거 아닌가?
올라가고 있어요. 진짜 위험하네 이거는 좀.
아니, 이건 위험하다.
자, 내가 갈게.
음. 갑자기 <laughs> 사람들 보이니까 왜 연기를 하죠? 어?
어, 어때?
이거 어때?
어, 안녕.
어, 안녕. 물고기 안녕.
안녕.
물고기 안녕.
안녕.
물고기 있지? 물고기 있지? 가볼까?
뭔가 오늘 매운탕 거리예요. 어, 얘들 피라냐다.
어?
피라냐.
피라냐다.
어. 얘들 손가락 넣어볼까? 동호가, 동호가 여기 동욱이 손가락 넣어보자. 피라냐래.
에?
피라냐야.
아들 손을 놓자는 나쁜 아빠.
동호가 여기 손가락 넣어봐. 와, 이빨. 와, 이빨. 이빨이다. 이빨이다. 이빨이다.
아, 맞아, 맞아.
범블비 독화살 개구리.
독화살 개구리.
동호가 여기 보여? 독화살 개구리래. 와, 근데 되게 이쁘게 생겼다.
어.
진짜 이쁜데? 펭귄 수영하는 거 봐라, 이거. 진짜 빠르다.
펭귄이 파도 치는 거 물이 뛰어가네.
이거 어때? 펭귄 수영하는 거.
안녕.
동아 안녕해줘, 안녕.
어, 안녕해줘, 안녕.
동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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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 안녕.
어, 착해. 펭귄 안녕. 착해. 아, 이거 봐. 우와.
우와. 동아니 걷고 싶지? 걷고 싶은 거 걷고 싶어. 와, 상어야. 너 잡으러 왔어. 너 잡으러 왔대. 어? 안녕. 앞으로 가서 잡아볼까, 우리?
어, 안녕.
안녕. 상어 안녕.
상어 안녕.
우와.
우와, 상어 지나간다. 우와. 맛있겠다. 군침 돈다, 그지?
이 사람의 아기예요. 참 신기하죠?
삼촌, 삼촌, 삼촌. 밖에서는 삼촌이에요.
가보자, 고동.
가자, 우리 형의 아들.
귀여워. 가. 겨살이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안녕. 고기 무서워?
손, 손 너무 귀여워. 안녕.
고기 안 볼 거야? 안 잡을 거야?
어, 여기 형아가 보여준다. 아, 형아 보여준다.
어.
형아가, 우와, 형아가 예쁘지?
우와. 여기 인어공주가 나온다 해서 인어공주 보러 왔어요. 해운대에 인어공주가 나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고동 특파원이
취재 나왔습니다.
취재 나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저와 바다를 깨끗하게 만들어 주실 건데요.
거북이다.
숨어있는 쓰레기가 어디에 있는지 손가락으로 알려주세요.
와, 쓰레기 있다.
수리수리 마수리 마법의 버블!
우와.
찾아주세요. 어? 무슨 소리지?
우와, 오빠, 오빠 이거 봐.
와, 인어공주다.
우와.
어, 여러분, 저 소녀는 누구죠?
와, 산소 호흡도 없어. 미쳐버린다. 인어공주다. 숨 어떻게 안 쉬지?
그러니까.
와, 미쳤다. 이거 나 이거 무슨 그래픽인 줄 알았어.
우와. 우리 상어보다 해파리가 더 좋지? 응? 해파리가 더 좋아요.
아이고 좋아. 납치. 너 왜?
다시?
다시.
와, 아빠 하지 마.
아, 갔다. 다시.
<laughs> 고생했어요, 내 사랑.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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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우와, 진짜 크다. 와. 아니, 여보, 몸이랑 등껍질이랑 붙어있다. 동, 이게 거북이가?
음.
봐봐. 등껍질이랑 어, 몸이랑 붙어있어.
어, 맞네. 붙어있네.
어, 이게 원래 등껍질 안에 몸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이가?
그러니까.
음.
어.
동욱이 니 한입거리지?
그래.
저 이빨 봐라, 오가.
와, 엄청나게 없다, 아들아. 아니, 이게 살짝만 달려도, 아, 이럴거야.
그러니까. 여기 살벌한 거 봐라, 얼굴.
오가, 옆에 바다 봐봐. 바다. 바다. 바다, 바다. 오가, 바다 봐. 우와, 바다 봐.
오늘 우리 해운대 아쿠아리움이랑 해운대 걷기 완료했습니다.
네, 아, 진짜. 버킷리스트 이제야 했네. 우기 태어나기 전부터 버킷리스트였는데.
<laughs> 그러니까 오늘 우기도 재밌게 잘 논 것 같고 우리도 잘 놀았고 이제 또 안전하게 집에 가볼게요.
<laughs> 음. 음. 네, 안녕.
안녕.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또 봐요.
우기 빠빠이.
우기 빠빠이.
빠빠이.
안녕.
아, 엘리베이터 없어서 너무 불편해.
아, 너무 불편한 거 같아. 너무 위험하다 진짜.
아, 맞아. 조심해요. 차 나오는 소리 들린다.
어, 차온다, 차온다, 차온다.
어, 이쪽으로 와요.
옆으로 붙어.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